여러분, 창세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예. 제가 이 창세기를 시작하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알려고 쓴 것처럼 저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또 아는 내용이지만 묵상하면서 한 주 한 주 주님께서 은혜를 주시는데요. 그 하나님을 좀 더 여러분과 함께 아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부르시는 하나님 만나셨죠? 이미 만나셔서 여기 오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개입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개입하시는 하나님 만나셨죠? 예, 이례, 이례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한 번 만난 걸로 끝나는 거 아니에요. 한 번 개입하는 걸로 끝나는 거 아니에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여러분들은 체험하셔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예요. 그것이 없어지면요, 감사가 없어져요. 그것이 없어지면요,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놓치면요, 불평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삶 속에서 개입하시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끼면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주변이 다르게 보인다라는 것이지요. 그것을 저는 누리는데 여러분들도 누렸으면 좋겠어요. 그런 마음으로 이 창세기를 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그렇게 함께 한 방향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결핍으로 시작된 위기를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은요, 예, 인간의 머리도 아니에요. 인간 부부가 밤새워 만든 어떤 잔꾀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개입하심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자기 백성에게요, 분명하고 명확하게 개입하십니다. 사람마다 조금 각각 방법과 시기가 다를 뿐 하나님의 개입은 분명합니다. 여러분, 앞으로 삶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 뜻하지 않는 일들을 겪을 거예요. 만날 거예요. 그러면 그 모든 문제를 이런 하나님의 개입하심의 관점에서 접근하시고 적용하시고 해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어요. 자, 이제 아브라함이 큰 위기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가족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일 절에 보면 모든 가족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원래의 상태로 돌아오는 것이 회복이지요. 건강을 잃은 분은 건강을 되찾는 것이 회복이지요. 그것이 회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회복하는데 이전보다 더 풍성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 절을 보니까요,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생각하지 않았던 부까지도 누리게 해 주셨다는 거예요. 위기를 극복해 주는 것만 해도 너무나 감사한데, 거기서 벗어난 것만 해도 너무나 감사한데, 하나님은 덤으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은혜예요. 덤으로 더 주시는 것을 꼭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아브라함이 이제 애굽에서 처음에 이제 올라올 때는 우기였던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건기 때 내려갔는데, 기근 때 내려갔는데 지금 우기 때 올라왔어요. 물이 풍부한 우기 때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우기니까 네게브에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 네게브는 광야의 경계선이에요. 조금만 더 넘어가면 광야입니다. 그러니까 네게브라는 이 단어 하나 가지고 무엇을 이제 우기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는 거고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목축을 하시, 목축을 하는 사람들은 우기 때는 광야 깊숙해도 풀이 있어서 거기까지 가서 먹여요. 그러면서 점점 점점 건기가 되면 이제 마을 자리 잡고 있는, 그래도 물이 좀 있고 그러니까 마을을 이루었잖아요. 그래서 마을 근처로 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애굽에서 올라올 때 하나님이 부도 주시고 이제 건기도 다 끝나고 물이 풍부한 우기 때 올라오도록 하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너무나 정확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제 건기가 가까워지니까 어디에서 그 자리를 잡게 되느냐면 사 절에 보니까요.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삼 절에 보니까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의 이름에 베델과 아이 사이에 그 전에 장막을 쳤던 곳에 이르렀다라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이제 마을을 이루고 있는 곳에서 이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뭘 했죠? 제단을 쌓았다라는 것입니다. 제단을 쌓았다. 아브라함이 쌓은 제단, 그 십이 장에서 우리가 봤죠. 십이 장에서 칠 절, 팔 절에 보면 제단을 쌓았죠. 그전에도 이곳에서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쌓은 제단은 이전의 제단과는 다릅니다. 이전의 제단을 쌓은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서 어쩌면 평안과 안식을 누리기를 원하는 그런 기원에 좀 가까웠습니다.
낯선 땅에서 어려움 만나지 않기를 원하는 그런 기도에 가까운 제단이었습니다. 삶의 현실에서 만난 하나님이라기보다는 좀 멀리 계시고 자기를 불러주신 그 멀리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경배, 좀 경외감, 뭐 이런 것들로 제단을 쌓았습니다. 아브라함뿐만 아니죠. 신앙의 초기에는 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멀리 느껴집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처럼 보입니다. 그렇게 다 개인적인 그 문제로 안녕을 구하고 평안을 구하는 문제로 그렇게 신앙을 시작하는 것이에요. 처음부터 진리를 이렇게 배워야 되겠다, 이렇게 찾아오는 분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점점 점점 하나님을 알면서 예배가 깊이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제단을 쌓는 의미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인생에서 애굽에서 아주 큰 사건을 겪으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애굽의 바로는요, 인간이지만 신인데, 신처럼 여기는데 바로보다 하나님이 능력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자신을 구하기 위해서 직접 바로에게 개입하시는 것을 목격했던 것입니다. 내가 그래서 운이 좋아서 살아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켜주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개입하셨기 때문에 내가 살았게, 살게 되었구나. 자신의 삶 속에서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면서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의 깊이가 달라졌습니다. 이전에 제단을 쌓는 것과 지금 사절에서 제단을 쌓는 것은 많이 달라진 예배예요. 제단을 쌓다는 것은 예배를 드렸다는 것이거든요. 우리의 예배가 오늘 사절의 말씀처럼 아브라함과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더 나아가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제가 시편을 수요일마다 이렇게 살피면서 다윗의 영성을 좀 제대로 요번에 만나는 것 같아요. 그전에는 어렴풋이 알았는데, 그전에는 뭐 골리앗만 물리치는 다윗의 영성만 알았는데, 시편에서 보니까 다윗의 영성이 참 깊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윗은요, 나의 하나님을 철저하게 고백해요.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나 너무나 잘 알려주고 있어요. 그러면서요, 거기에 머물지 않아요. 우리의 하나님이 되기를 소망해요. 모든 백성이 나처럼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것이 시편 곳곳에서 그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의 개인적인 하나님의 만남이 우리와 함께 하나님을 만나는 공동체적인 고백으로 이어지기를 원하는 것이지요. 그런 제단을 쌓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그렇지 않으면 다툼과 갈라짐이 발생합니다. 우기 때는 풀이 많아서 문제가 없는데 동네 가까이 목축하니까 이젠 목초지가 부족합니다. 결핍이 생긴 거예요, 다시. 그리고 오래전부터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 브리스 사람들은 이미 좋은 목초지를 자기들이 울타리를 만들어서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인 사람 아브라함과 롯은 한정된 목초지를 인해서 다툼이 생긴 거죠. 자기 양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욕심이 생기고 결핍으로 인해서 뭐가 다시 생긴 거죠? 다툼이 생긴 거예요. 목초지의 결핍으로 다툼이 생겼어요. 이로 인해서 이 결핍의 문제, 한번 그전에는 머리 써서 해결하려고 했는데 이번에는 결핍의 문제가 생겼는데 아브라함이 다른 방법을 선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아브라함과 롯이 헤어지게 됩니다. 사실은 롯은 조카 이상이에요. 자기 아들로 생각했어요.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참 힘들고 어려운 결정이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헤어져야 할 이유를 설명하면서 팔 절과 구 절에 이렇게 롯에게 선택권을 줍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내 앞에 울타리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예, 아브라함이 롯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은 어른이 갖고 있는 우선권 그런 거 있지요. 전통이나 관습이 있지요. 그것을 주장한다고 해서 문제가 되지는 않겠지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알았어요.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알았어요. 애굽에서 건져주시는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삶에서 만나면요, 여유가 생깁니다.
손해를 감수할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이기지, 이기적이지 않는 여유가 생깁니다. 여러분, 그런 이야기 많이 듣죠? 아, 기독교인들은 참 이기적이야. 그런 이야기 많이 하고 많이 듣지요? 어쩌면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서 그런 것은 아닐까요? 어쩌면 롯처럼 하나님을 간접적으로 만난 것은 아닐까요? 다른 사람이 만난 것만 듣고 자신이 직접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서 그런 것은 아닐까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만났죠. 하나님의 개입하시는 것을 직접 체험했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지금 선택권을 롯에게 줍니다. 그렇다면 롯이 하나님을 그들도 만났다면, 제대로 만났다면 그런 선택권을 주었을 때 아니에요. 삼촌이 먼저 하십시오. 그리고 아브라함이 왜 이렇게 양보했을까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더 집중할 수 있게 생기겠죠. 그런 배울 기회가 분명히 그에게도 있었고요. 그런데 그는 양보하지 않았습니다. 관습도 있고 전통도 있는데 그것조차도 무시하고 그는 자기의 이익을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자기에게 어떤 것이 유리한가를 따졌습니다. 이런 롯의 상태를 십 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아더라. 애굽 땅과 같았더라. 여호와 동산 같았더라. 예, 풍부하죠. 결핍의 문제가 해결될 땅 같다라는 거예요. 지금 아브라함은 그 눈으로 보면 예, 그쪽이 좋겠죠. 애굽 같을 것이에요. 똑같이 보고 있어요. 에덴 동산처럼 물이 풍부해서 풀이 많아서 목축하기 좋은 것처럼 다 아브라함도 보고 있어요. 눈으로 보이는 건 똑같아요. 겉모습만 보고. 근데 롯은 자기 욕심에 따라서 선택을 했습니다. 본즉, 바라본즉. 예, 그런 것 같아요. 하와도, 그리고 땅의 사람들, 창세기 육 장에 나오는 땅의 사람들, 또 바로도 눈에 본, 보, 눈에 봐서 그 사라가 예쁜 거 본 것처럼, 롯도 지금 눈에 보기에 좋은 것처럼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선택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보이지 않는데 보이는 믿음의 선택을 이끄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선택을 이끄시는 하나님을 보셔야 되는데, 그런 믿음의 선택을 이끄시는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어야 되는데, 애굽에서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그 하나님을 알 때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을 이끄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데 그것을 놓쳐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결핍의 문제가 생겨서 다시 결핍의 문제가 생겨서 풀이 없어서, 그래서 생각해내는 방법은 롯은 애굽으로 내려가는 아브람처럼 이전의 모습을 답습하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믿음의 선택을 이끄시는 하나님이 빠지면 자기의 소원과 기대를 이룰 수 있는 조건만 봅니다. 반면에 믿음의 선택을 이끄시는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브라함은 약속을 붙잡습니다. 약속의 땅인 헤브론을 그렇게 선택하게 됩니다. 조건에 좋아서가 아니라 그 땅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거기는 척박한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물을 내려야만이 먹일 수 있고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어야만이 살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곳이 하나님이 있어서 풍부하지 않고 에덴 동산 같지 않고 애굽 같지 않아도 헤브론을 선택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땅 안에서 다스리고 인도하신다는 것, 그 약속의 땅이라는 그것을 붙잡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선택을 이끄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셔야 합니다. 믿음을, 믿음의 선택은요, 내가 의지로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해주시는 것이지요. 히스기야 왕은요, 이런 면에서 아브라함을 닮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애굽에서 직접 겪고 하나님을 선택했는데, 히스기야는 이사야를 통해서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선택합니다. 히스기야는 어떤 말씀을 들었을까요? 이사야서 이십구 장 한번 가보세요. 히스기야 왕하고 연결이 좀 되더라고요. 이사야서 이십구 장 이십구, 히스기야 이십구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스기야 이십구 장, 이사야 참 이사야 히스기야래. 예, 아, 이렇다니까요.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또 다 알아들었잖아요. 이사야 찾았죠? 예, 예. 히스, <laughs> 이사야 이십구 장, 예.
이십구 장 이사야 백 천 페이지에 있어요. 전 성경에. 예, 이십구, 이십구 장 예, 오 절부터 팔 절까지. <laughs> 주여, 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럴지라도 네 대적의 무리는 세비한 티끌 같겠고 강포한 자의 무리는 날려가는 겨 같으리니 그 일이 순식간에 갑자기 일어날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레와 지진과 큰 소리와 회오리 바람과 폭풍과 맹렬한 불꽃으로 그들을 징벌할 것인즉 아리엘을 치는 열방의 무리 곧 아리엘과 그 요새를 쳐서 그를 견고하게 하는 모든 자의 꿈같이 밤의 환상같이 되리니 주린 자가 꿈을 먹을지라도 깨면 그 속은 여전히 비고 목마른 자가 꿈에서 마셨을지라도 깨면 곤비하며 그 속에 갈증이 있는 것 같이 시온산을 치는 열방의 무리가 그와 같으니라. 예, 아멘. 어, 예, 어, 이게 예언의 말씀이에요. 아리엘은 이스라엘 주민 백성이에요. 그러면서 이사야가 그렇게 예언을 합니다. 지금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너희들을 치려고 하는데 그 꿈 같은 것이다. 하나도 얻는 것이 없을 것이다. 그렇게 예언의 말씀을 한 거예요. 아무것도 얻어갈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사야의 예언대로 실제로 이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 이야기가 삼십육 장, 삼십칠 장이에요. 이 예언의 말씀대로 그대로 지금 이루어지는 현실 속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삼십육 장, 삼십칠 장 보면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의 모든 성을 쳐서 취했습니다. 이제는 예루살렘 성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산헤립이 군사령관 랍사게를 예루살렘에 보냅니다. 사실 랍사게는 이름이 아니고 군사령관이라는 뜻이에요. 그런 관직입니다. 산헤립이 이게 그러면서 이렇게 랍사게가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조롱을 해요. 삼십육 장 사 절에 보면 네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네가 누구를 믿겠느냐? 삼십육 장 사 절, 이사야서 삼십육 장 사 절에 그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조롱을 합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믿으라고 너희들 말하지 듣지 마라 라고 조롱을 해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조롱의 이야기를 이사야가 듣고 무엇을 하느냐면 삼십칠 장 일 절에 가보면 히스기야가 왕이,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요. 지금 하나님을 선택한 히스기야 왕은 자기 옷을 찢고 성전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사야에게 하나님께 기도해 줄 것을 부탁해요.
자, 위기는 계속돼요. 어, 그렇게 일 차로 끝났는데 이제 이 차적으로 히스기야 왕이 어떤 위기를 겪게 되느냐면 산헤립이 서신을 보내요. 다시 어, 랍사게를 통해서 어, 하나님을 조롱하는 서신을 보냅니다. 그 서신을 받, 받은 히스기야 왕은 그 서신을 가지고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그 성전으로 올라간 내용이 바로 삼십칠 장 십사 절이에요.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습니다. 뭘 선택한 거예요, 지금? 예, 히스기야 왕은 지금 산헤립이 항복하라는 것을 선택하지 않았어요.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나님을 선택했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을 서시, 조롱하는 서신이 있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내놓는 거예요. 그 히스기야의 선택, 그 선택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 이십 절에 먼저 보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이게 하나 히스기야의 선택, 삼십칠 장 이 절이 히스기야 왕의 선택이에요. 그 선택의 결과가 삼십삼 절, 삼십육 절입니다. 삼십삼 절 먼저 보면 삼십칠 장 삼십삼 절 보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화살 하나도 이리로 쏘지 못하며 방벽을 가지고 성에 가까이 오지도 못하며 흉벽을 쌓고 치지도 못할 것이요. 그러면서 삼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십팔만 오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었더라. 이것이 사건의 결말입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이 믿음의 선택을 하도록 이끄셨습니다. 이사야의 말씀, 예언의 말씀대로 그대로 성취된 것이지요. 정말 위기 상황이에요. 어쩌면 아브라함보다 더 큰 위기 상황 속에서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선택했습니다. 그것은 이사야가 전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은 거죠. 자신의 의지로 된 게 아니죠. 이사야를 통해서 주신 그 말씀이 이루어질 거라는 확신, 그것이 주어졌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그래서 아브라 히스기야 왕이 일부러 내가 의지를 가지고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믿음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에 그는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는 개입을 통해서 믿음의 선택을 이끄셨고요. 히스기야 왕에게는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선택을 이끄셨던 분은 바로 그 하나님입니다. 우리들에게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개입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의 선택을 이끄십니다. 그래서요, 믿음의 선택은 나의 결단이 아닙니다. 선택은 하나님께 나를 맡기는 것일 뿐입니다. 하나님께 나를 맡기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맡겨도 괜찮다라고 이미 하나님이 나에게 믿음을 주었기 때문에요. 믿음의 선택을 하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었기 때문에 나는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무슨 결단이나 의지가 아니에요. 자연스러운 현상인 것입니다. 그래서 롯과 헤어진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본문으로 돌아오면 다시 약속을 상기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약속이 바로 십삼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자, 이제 처음에 아브라함을 불렀을 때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했던 그 조건이 충족되는 순간 하나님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고 합니다. 마치 하나님이 이 순간을 기다려온 것처럼 보여요. 이 순간을 기다려온 것처럼 보여요. 조건이 충족되기를 이 시간까지 기다렸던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에게 동서남북을 바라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선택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선택은 어렵습니다. 아브라함의 행동이 어떤 동기에서 나왔는가가 중요합니다. 어떤 근거 위에서 나왔느냐 하는 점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애굽 사건을 통해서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이었음을 배웠습니다. 나에게 약속하신 내용은 노력으로서 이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경영하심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제는 진실되게 살자. 눈에 보이는 대로 살지 말자. 결핍의 문제를 봤는데 이제는 다르게 해결하는 헤브론을 선택하는 아브라함. 믿음을 선택을, 믿음의 선택을 이끄시는 하나님을 제대로 배웠던 것이지요. 이런 신앙의 원칙에 따르니까 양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억지가 아닌 것이지요. 오늘도 믿음의 선택을 이끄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분이 오늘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 잘했다. 수고했다. 그러면서 약속과 말씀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그 음성을 듣는 오늘 이 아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